자, 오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잠언 9장 10절입니다. 자, 9장 10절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백성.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책이라고 들어봤어요? 여러분 혹시? 구미에 사람책이라는 것이 있대. 그래서 목사님이 한번 찾아보니까 대체 사람책이 뭘까? 사람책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 사람책? 사람과 책이 합했다? 뭐지? 들어봤어요, 얘들아? 근데 목사님 아들이 책장에 책이 하나 있는데 아, 그 책을 딱 봤는데 아, 이게 바로 사람책이구나. 뭐냐면 보여줄게요. 아, 이게 바로 사람책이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요게 사람책. 그래서 생각해봤어. 아, 구미도서관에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이런 걸 쓰고 서로 인사를 하는 건가? 딱 악수를 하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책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공룡으로 변신해 볼게요. 그라! 다음은 뭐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 로봇이에요? 태권도입니다. 태권브이? 태권브이입니다. 근데 실제로 목사님이 만났어. 얘들아, 보세요. 실제로 구미에 사는 분이야, 여러분. 만나가지고 서로 악수를 하면서 서로 <laughs> 자기소개를 하면서 저는 무슨 책이에요 라고 서로 인사를 했습니다. 이분도 낯이 익어요, 그렇죠? 실제로 구미에 거주하시는 분이래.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떨까요, 여러분? 진짜 구미도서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인사하고 자기가 사람책인 걸 소개한다면 재밌겠죠, 그렇죠? 근데 구미시의 위격이 그 뭐지? 구미시의 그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하죠? 위상이 떨어지겠죠, 그렇죠? 근데 사람책이 뭐냐면 위상을 위격이 이거예요, 여러분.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이거 뭐 좀 벗을게요. 실제로 사람들이 책을 하나 딱 선택을 하잖아? 그러면은 잠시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 분야에 맞는 그 분야에 정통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딱 앞에 나타나서 제가 당신이 선택한 그 지식의 분야에서 능통한 사람입니다. 제가 여지껏 경험했던 것을 알려드릴게요 라고 말하면서 그 앞에서 30분, 1시간까지 서로 지식을 나눈다고 해요, 여러분.
좋겠죠? 경험해보지 못한 지식과 배경을 풍성하게 알 수 있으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관점이 더 넓어지고 내가 알고 있었던 소견이, 내가 갖고 있었던 소견이 더 깊어지고 풍성해지겠죠. 여러분, 사람은요, 지식을 중요시 여겨요. 그렇죠? 지식을 중요시 여겨요. 여러분, 지식을 얼마나 갖고 있나요? 매일매일 지식을 잘 습득하고 있나요? 쌓고 있나요? 지식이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심지어 책도 책이지만 사람에게서도 이렇게 지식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지혜가 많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지식을 많이 쌓는 거 중요하죠. 중요한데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많이 가지면, 습득하면 지혜도 많이 가진 것으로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혜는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식과 다른 부분이 있어요. 자, 지혜란 뭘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얼마 전에 솔로몬 이야기 우리가 들었죠. 솔로몬이 지혜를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을 선과 악으로 잘 분별하고 듣고 그들의 억울한 부분을 풀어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지혜는요, 지식을 바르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지혜가 없다면 뭐예요? 지식의 가장 근원적인 목적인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행할 수 없어요. 지혜의 목적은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바르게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풍성하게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여러분? 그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 있는 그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그 지혜는요, 사람을 죽이는 데 활용하게 될 거예요. 힘을 잃어버려요. 근본적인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지혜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 있는 자가, 누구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누렸어요. 많은 것을 얻었어요. 지혜뿐만 아니었어요. 그가 누리고 있었던 것, 그 배 이상의 끝없는 많은 재물과 권위와 명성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지혜는요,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요, 지혜를 구하는 목적이 내 명예와 내 어떤 명성과 내 안위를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던 이유는요, 하나님이 맡기신 이 나라, 이 땅, 하나님의 나라를요, 정의롭게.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불공평한 세상이 되어버렸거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누르는 세상이 되어버렸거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악한 질서로 보셨어요. 가난한 과부, 고아를 섬기며 그들을 살리며 그들을 일으키는 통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 있는 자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약한 자에게 오히려 군림하는 그런 질서, 그것을 악하게 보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불공평한 나라를 공평하게, 불의한 나라를 의롭게, 정의롭게, 새롭게 만들기 위하여서 솔로몬의 그 마음의 근본적인 동기를 보시고 주신 것이 바로 지혜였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사람에게는 똑같아요. 똑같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인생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셨어요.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의 선택은 누구한테 달려 있어요? 우리한테 맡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달려 있는 거예요. 예전에 이런 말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요, 공식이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공식이. 우리는 누구에게로부터 이 땅에 왔죠? 누구에게로부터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죠? 누구의 계획으로부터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죠? 엄마 아빠? 엄마 아빠의 계획으로부터? 아니죠. 그 전에 더 근원적인 거, 하나님께로부터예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가 누구에게로? 하나님에게로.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에게로 가는 삶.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부터 가는 삶을 살아요, 우리가. 믿겨지지 않죠? 그렇죠. 이 근원적인 목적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자기가 왔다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려요. 그 근원적인 목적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그 중간에 나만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는, 혹은 하나님께로, 하나님과 반대되는 영원한 멸망 가운데 가게 되는 삶을 살다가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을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주어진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깨달아 알아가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 중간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중간에 괄호가 있어요. 괄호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땅에서 하나님께로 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중간에 괄호를 누가 채울 수 있어요? 내가 채울 수 있어요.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거예요. 뭘로 채울 거예요, 여러분? 이 시험 문제를 뭘로 채우고 갈 거예요?
나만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분으로 인식하며 그 빈자리를 나 중심으로 내가 원하는 바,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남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 살다가 하나님께로 간다? 그 앞에서 얼마나 창피할까, 얘들아? 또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 너 모른다. 너 나 아니? 나 너 몰라. 넌 한 번이라도 내 마음을 헤아려 본 적 있니? 나의 뜻을 이 땅에서 실현하고 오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적이 있니? 나의 뜻을 전부 보인 이 말씀, 우린 지혜가 없으니까 지혜를 알게 하기 위하여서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정말 깊이 있게 한 번이라도 보고 온 적이 있니? 이 말씀을 실질적으로 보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본을 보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진정으로 믿고 따르는 삶을 살고 왔니? 그런 삶 살고 사는 적 없지? 난 너 모른다 라고 하시면 어떡할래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시험이 있어요. 숙제가 있어요. 근데 그 숙제와 그 시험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숙제가 아니에요. 망하게 하는 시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를 살리는 숙제예요. 살리는 문제예요, 여러분. 그것을 골똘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어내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을 멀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멀리하고 내가 생각하는 지식, 내가 쌓아온, 내가 공부해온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들은 그 지식이 더 유익한 것 같고 더 이 땅을 잘 살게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유혹에 빠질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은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이 자리를 통해서 내가 이 교회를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귀 기울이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저 지난주에 알겠잖아요. 깡깡이 얘기 들어봤잖아요. 그렇죠? 이 깡깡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아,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었군요. 그 말씀이 이 상황에서 저에게 필요한 말씀이었군요. 하나님이 이렇게 자극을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가 매일 듣는 이 말씀이 아무런 의미 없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씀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 지혜를 우리가 다 품기를 원해요. 지혜가 있는데 지혜가 넘치는 친구로 살라고, 그쵸? 자녀로 살라고 지혜라고 지은 걸로 같아요. 이 지혜는 곧 생명이에요, 여러분. 생명. 이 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경외는 뭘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래요. 경외는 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가기를 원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언제든 달려오기를 원하세요. 근데 문제가 있죠. 우리는 무엇이 있어요? 죄가 있어요, 죄. 하나님은 죄와 섞이실 수 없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누구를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렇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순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조건, 나의 역량, 나의 수준을 보고 받아주시나요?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보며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받아들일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 있어요. 그 반응이 경외하는 거예요. 왜? 내 하나님 앞에 섞일 수 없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는 정말 추악하고 죄 많은 인생, 내 그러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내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가 있겠어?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경외함은요, 따라해 봅시다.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것. 재밌죠, 여러분? 두려워하는데 사랑해요. 두려워하는데 사랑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드는 첫 번째 마음은요, 두려워야 돼요. 그 두려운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고? 예수님 때문에 나를 받아주신다고? 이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지식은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지식은요, 인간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나에게서부터 이러한 지식과 나에게서부터 이런 힘이 나왔네? 라고 착각에 빠지게 만들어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다이너마이트 누가 만든지 알아요? 누가 만들었어요? 네? 정답. 누가 만들었대요? 주한이가 만들었대요? 방탄소년단이 만들었. 왜 이 얘기 안 나오냐 했어. 알프레드 노벨이 만들었어요, 여러분. 노벨이 만들었어요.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 뭐야, 사라가? 정답 맞췄잖아, 그지? 편리하게, 그렇지. 세상에 도움이 되라고, 이롭게 되려고 개발하고 발전을 시키는 데 있어서 필요한 폭파 그런 장치죠, 그렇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문제가 생겼죠. 그걸로 뭘로 활용합니까? 다이너마이트로? 전쟁을 살생용으로, 사람을 죽이는 도구로 사용을 해버려요. 노벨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아, 이러한 목적으로 이것을 개발한 것이 아닌데? 왜냐하면 그는 평화주의자거든요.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설마 이걸로 사람을 죽이겠어? 이렇게 무섭고 강력한 폭발력을 가진 폭탄을 만들면 사람들은 너무 놀라서 사람들을 죽일 생각, 그 엄두도 갖지 못할 거야. 착각이었죠. 대단한 착각이었죠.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 지식을 갖고 있는 인간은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평화주의자인 노벨은 몰랐던 거예요. 1888년에 노벨의 형이 죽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노벨이 죽은 줄 착각한 거야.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신문에 일면에 이렇게 쓰인 거예요. 죽음의 발명왕 노벨 죽다. 죽음의 발명왕 노벨 죽다. 착각해가지고 이렇게 쓴 거야. 근데 그 밑에 기사를 보니까 세계 최고로 사람을 짧고 굵게 죽이는 다이너마이트를 개발한 노벨이 많은 부를 누리며 많은 막대한 돈을 가졌던 노벨이 죽었다. 이렇게 비슷하게 기사가 났대요. 이걸 보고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 세상은 나를 이렇게 평가하는구나. 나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것이 아닌데. 그래서 만든 것이 뭐예요? 노벨상이에요. 노벨 평화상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 지식을 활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죽어 있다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는 것 자체가 죽음이죠, 여러분. 하나님에게서부터 생명을 얻어야죠. 하나님에게서부터 하나님의 의를 얻어야죠. 그 마음을 받아들여야죠. 누려야죠. 그게 분명치 않다면 분명히 내 지식을 갖고 사람을 악용, 사람을 이용하며 사람에게 악용하는 지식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잘하고 뭔가 습득한 일이 있을 거예요. 뭔가 칭찬받는 일이 있을 거예요. 문제 잘 풀어서 칭찬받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또 좋은 업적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중요해요. 그 박수를 받을 때 아, 나 참 잘했어. 여기서 끝이면 안 된다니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은 이러한 지혜와 이러한 지식을 갖고 계신 분이지? 이러한 지혜와 지식을 어떻게 나한테 주셨지? 하나님 없이는 설명할 수 없는 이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구나. 하나님 덕분에 제가 이걸 잘 풀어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며 저 살아갈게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갈게요.
작은 문제 하나 풀었을지라도 내 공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훈련이 된다면, 이것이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진다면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한 문제 한 문제를 인생 가운데서 풀어낼 때에 아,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구나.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 땅을 살리라고, 죽어있는 자를 살리라고, 불의한 세상을, 불효한 공동체를 의롭게 살리라고, 공평하고 정의 있게 살리라고, 질서를 세우라고, 나를 통해서 한 친구가 변화되고 위로와 격려를 받고 그 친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삶. 이 한 문제를 풀어서 이 공을 나에게로 돌리느냐, 하나님께로 돌리느냐, 내게 주어진 많은 조건과 환경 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푸느냐에 따라 다르다니까. 여러분, 진짜 예배는 뭔 줄 알아요? 이 시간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만 듣는 것이 예배가 아니에요. 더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의 예배는요, 삶의 예배예요. 삶의 예배. 쓰러져 있는 친구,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 손 한번 잡아주는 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 예배예요, 여러분. 나만 살겠다고, 나만 잘 모든 것을 잘 이루겠다고 내 욕심과 내 선택으로만 기울어진 삶이 아니라 함께 함께 격려하고 함께 안아주고 함께 일으켜주는 그것이 예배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에 동관이가 훈련소 갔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훈련소 가야 됩니다. 지혜 훈련소예요. 지혜 훈련소. 지혜 훈련소. 뭐 진짜 군대 가는 친구도 있겠지만 여러분, 지혜 훈련소에 입소해야 돼요. 군복만 입는다고 군인이 되나요? 아니에요. 피 튀기는 훈련을 받아야 돼요. <laughs> 지혜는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혜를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불편해야 돼요. 뭔가 내가 누리고 있는 질서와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부딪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훈련이 되는 거예요. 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뭔가 막 주문을 외우듯이 뭔가 하나님이 싹 주면 지혜가 뽕 하고 뚫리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분명히 시험 문제가 또 떨어져요. 그 지혜를 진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시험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부대껴요. 불편해요. 부딪혀요. 예수님이 지혜의 본이 되셔서 보여주신 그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얘들아. 그 지혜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니까. 예수님이 곧 지혜시니까. 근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예수님을 닮는 삶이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은 미련한 삶이에요. 하나님이 덜 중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제일 미련한 사람이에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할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진정한 지혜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이신 그 뜻, 영원한 생명을 붙들며 살아가는 지혜가 가장 큰 지혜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보내셨군요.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나를 죄 용서하여 주시고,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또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군요. 최상의 지혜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가장 큰 지혜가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살으신 삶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지혜는요, 그의 아들을 죽임으로 우리를 살리는 지혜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지혜를 갖고 계신 분이 어디 있어요? 사단은 즐거워했을 거예요. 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죽여버리자, 죽여버리자. 사람들에게 막 동요했을 거예요. 너희들 마음대로 해, 너희들 마음대로 해. 사단이 막 그들의 마음을 막 뒤집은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지 못, 하나님의 뜻을 살기 싫어하는 그 마음을 계속적으로 응원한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는 거예요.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뭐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지혜였던 거예요. 나를 위한 죽음이었던 거예요. 나를 위한 다시 부활, 사신 부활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지혜가 바로 이거예요. 옆에 친구한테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친구야, 친구야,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 지혜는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크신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그 지혜, 그 지혜를 어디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선생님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로 믿고 살아가는 내 친구에게서 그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있게 깨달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말씀이라 할지라도 일마다 때마다 경험 안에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아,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라는 것을 삶의 경험 안에서 깨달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 살아갈 수 있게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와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것에서 가장 큰 인생의 지혜를 찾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찾기를 원하는 우리 사람들의 교회의 어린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